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ACCC 아세토 코르사 삼십사 시즌 어서와 리그 이 부 레이스 마지막 파이널 육 라운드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폴 포지션 장드라이버고요. 그 다음에 석성, 제이디에이치, 핑큐베, 김태웅, 깡, 폭차, 테크니즘, 준, 토리, 레드자머, 헤레즈, 주라벤, 카트라이더, 레프한, 리프한, 캐로사이더, 블랙아웃, 베스트장 선수까지 해서 총 열여덟 명이 레이스 펼치겠고요. 아, 오늘 첫 참여인데도 불구하고 이 두 선수, 장드라이버 선수와 예, 석성 선수, 이 두 선수는 좀 주목해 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이 분대의 기록을 두 선수가 내어주면서 아무래도 오늘 선두권 싸움은 이 두 선수의 싸움으로 좀 될 것 같은데, 아, 굉장히 좀 기대가 되고 재밌는 경기 한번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지금 깡 선수도 폼이 좀, 어, 생각보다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좀 주목해 볼 만한, 어, 부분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어, 약간의 좀 후미권의 접촉이 살짝 있었고요. 지금 선두권 같은 경우는 지금 장드라이버 선수가 먼저 치고 나가면서, 아, 지금 인코스에 세 대가 물렸거든요. 지금 핑큐베 준 선수, 어, 약간의 접전이 있고요. 자, 일단 뭐 큰 사고 없이 지나갑니다. 그 와중에 지금 장드라이버 선수가 일 등, 그리고 석성 선수가 오히려 지금 제이디에이치 선수에게 자리 양보하면서 이 등으로 삼 등으로 밀려납니다. 자, 그리고 깡 선수가 오 그리드 사 등 올라오고, 아, 지금 김태용 선수와 준 선수가 충돌이 발생하면서 김태용, 아, 준 선수 코스 타고요. 자, 오늘도, 아, 치열한 싸움, 폭차가 그 와중에 칠 등, 육 등까지 한 계단 올라옵니다. 아, 오늘도 굉장히 좀 거친 싸움을 보여주고 있는 이 부 레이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제이디에이치 그대로 장드라이버 선수를 바로 붙으면서 추월 시도 해보나요? 슬립 붙고요. 바깥쪽으로 빠져나가는, 여기서 이제 크로스를 하자 바로 눌러볼 거자. 와, 바로 끝까지 누르면서 제이디에이치 과감하게 가보는데요. 바깥으로 빠지지만 않는다면 그대로 역전이죠. 자, 그대로 다시 side by side 만들어보지만 안쪽에서 다시 한번 버텨보는 장드라이버. 역전 못했어요. 와, 장드라이버 선수의 디펜스 성공하면서 아, 일 등, 이 등 초반부터 치열한 싸움 보여줍니다. 자, 그 와중에 깡 선수가 삼 등까지 올라오면서 김태용을 역전하네요. 아, 지금 석성 선수가 지금 오 등까지 밀려났어요. 어, 지금 사실상 일 등과 이 등의 대결은 이 석성 선수와 지금 장드라이버 선수라고 좀 했었는, 기대를 했었는데, 어, 제이디에이치 선수가 일 랩부터 엄청난 푸싱을 보여주면서 지금 순식간에 이 등까지 올라왔고요. 지금 장드라이버 선수를 일단 초반에 계속해서 강하게 압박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서로 간의 랩 타임 차이로 봤을 때는 뭐 사실상 초반에 이렇게, 에, 노리는 거 실패하면 이 장드라이버 선수가 무난하게 좀 우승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어, 들긴 하는데요.
아, 또 오늘 준 선수도 초반에 사고가 나면서 좀 많이 좀 밀려났거든요. 일단 십일 등으로 복귀를 합니다. 자, 일단 초반 싸움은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좀 한 바퀴가 지나왔는데 한 바퀴 동안에도 많은 그 싸움들이 있었고요. 아, 이제 폭차 선수가 또 석성 선수를 또 바로 압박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어, 생각보다 오늘 석성 선수가 이 첫 참여에 좀 예선도 굉장히 좋은 성적을 좀 보여줬었으나 어, 좀 레이스에서 조금 말리는 듯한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근데 제이디에이치, 사실 제이디에이치 선수가 경기 경험, 이 시뮬레이션 경험은 굉장히 또 많은 선수거든요. 또 굉장히 좀 오래된 그 올드 유저 중에 또 한 선수이기 때문에 예선 타임에서는 불과 좀 거의 일 초 이상 차이가 났었지만 지금 레이스에서는 결코 좀 밀리는 모습이 아니고 이 장드라이버 선수도 굉장히 압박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어, 그 와중에 또 앞에서의 그 장드라이버 선수의 움직임은 라인을 좀 한계점까지 타주면서 뭐 아직 뭐 들어오지도 않았잖아? 나는 내 라인 타겠다. 어, 제대로 이런 실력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와중에 지금 김태용 선수와 깡 선수가 <laughs> 순위 변경이 됐고요. 지금 토리 선수가 지금 폭차 선수가 내려가면서 토리 선수가 육 등 올라왔습니다. 자, 육, 칠, 팔 등의 이 삼 파전도 아, 재밌는 경기 이어질 것 같네요. 자, 지금 일 등과 이 등이 영 점 삼 초. 그러니까 한 바퀴 지나서 점점 멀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어. 아, 이거는 지금 제이디에이치 크게 돈 거 아닌가요? 아, 그렇지만 멀어지진 않았네요. 살짝 빠진 듯한 느낌이었는데 뭐 그 다음에 후 대처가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영 점 사 초 간격으로 계속 따라갑니다. 아, 지금 여기 살짝 지금 베스트장 선수가 좀 실수가 나오면서 아, 좀 어, 리프한 선수에게 잘 양보했네요. 자, 핑큐베 대 레드자몽, 레드자몽, 어우, 순간적으로 슬립 나는 거. 그 아, 아르체니까 핑큐베 선수고 지금 오른쪽으로 굉장히 많이 움직였죠. 자, 두 대가 동시에 돌아나가면 굉장히 힘든 곳이고, 이거 지금 준 선수가 노리고 있거든요. 여기서 충돌 발생을 했고요. 이 상황에서 바깥쪽으로 왼쪽 편을 타는 준 선수 side by side 걸었습니다. 핑큐베 준, 에, 서로 간에 몸싸움 있거든요. 버텨내는 지금 핑큐베 선수인가요? 아, 지금 뭐, 뭐 어디 하-, 어디 뭐 뺄 데 없이 오늘 여러 군데 전부 다 지금 치열한 싸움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레드자몽 선수도 살짝 페이스가 좀 떨어지면서, 어, 뒤에 차량들이 또 굉장히 많이 붙어주고 있거든요.
자, 일단 일 등과 이 등은 조금 이제 멀어진 느낌인데 아직 뭐 경기 끝났다고 보긴 힘들죠. 언제든지 앞차가 실수했을 때는 따라갈 수 있는 타임이고요. 아, 그렇죠. 이번에 다시 한번 따라가 보는 제이디에이치. 이 정도 격차를 좀 두고 간다면 앞차도 충분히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자, 다시 한번 핑큐베가 십일 등으로 내려가면서 준 선수가 십 등 올라옵니다. 아, 오늘 또 많은 선수들이 지금 많은 그 시청자분들의 응원을 받고 있는 지금 토리 선수인데, 어, 지금 토리 육 등까지 올라오면서 지금 폭차 선수가 어, 그래도 뭐 나름 잘해주고 있긴 한데 순위가 좀 많이 내려왔어요. 초반에 비해서 한 몇 계단 내려왔습니다. 다시 지금 테크니슘 대 토리 선수. 지금 테크니슘 선수도 그 최근에 실력이 많이 올라왔거든요. 이 두 선수의 실력은 거의 뭐 비등하다고 지금 말할 수 있겠고요. 결국에는 좀 확실한 추월 포인트라고 한다면 그냥 굴다리, 예, 굴다리 쪽이라고 지금 할 수 있겠거든요. 어, 일단 뭐 두 선수 일 등과 이 등은 타임 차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동일한 랩을 기록하면서, 어, 같이 나가고 있는, 예, 장드라이버와 제이디에이치 선수네요. 그리고 김태용 선수가 아, 좀 깡 선수를 막아서면서, 어, 삼 등 유지하고 있고요. 오히려 지금 석성 선수가 올라오면서 지금 깡 선수 노리고 있거든요. 지금 깡 선수 페이스는 좀 떨어졌다고 지금 말할 수 있겠고, 지금 석성 선수도 거의 오늘 이 분대 타임이 나왔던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다시 충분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약간 그 아세토 경기 경험이 적다 보니까 초반에 이 제이디에이치 선수에게 자리를, 예, 준 게 그게 좀 치명적인 그 경기 운영으로 좀 이어지게 됐는데, 뭐 그대로 이제 슬립 붙고 나오면서 여기서 지금 깡 선수가 인코스에서 버틸 수가 있느냐는데, 아, 그렇죠. 아이고, 나갈 수 있거든요. 오히려 이거는 와, 다시 한번 디펜스 되겠네요. 이건 석성 선수도 브레이킹 조금 늦었고, 어, 제어하는 과정에서 차가 빠졌기 때문에 다시 인코스로 무난하게 가져가면서 지금 깡 선수가 방어하는 모습이었어요. 아, 약간 푸싱 났고요. 자, 그렇지만 디펜스가 됩니다. 자, 그 와중에 아, 좀 잠깐 안 본 사이에 테크니슘 선수가 육 등으로 올라가면서 토리 선수가 칠 등으로 내려가는 모습이에요. 자, 그 와중에 또 폭차 선수도 바짝 붙으면서, 어, 재밌는 그림 또 나오겠는데요. 오늘 육, 칠, 팔 등 싸움도, 아, 굉장히 치열한 싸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공간이 안 났어요. 예, 폭차 침착하게 가, 침착하게 좀 움직여주고, 역시나 일 등, 이 등은 점점, 예, 벌어지죠. 그러니까 초반에 기본적으로 랩 타임 차이가 난다면 초반에 압박을 해서 뭐 비벼보거나 그런 변수를 만들어내지 않는 이상 결국에는 실력 따라서 랩 타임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예, 오늘 랩 타임이 뭐 한 영 점 이, 삼 초 정도 빨랐으면 말 안 하겠는데 오늘 일 초 이상 좀 랩 타임이 이 두 선수 간 랩 타임 차이 났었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장 드라이버 선수가 뭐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무난한 승리가 지금 나오지 않을까, 어, 생각이 듭니다. 나가 지금 구 등과 십 등 레드자몽 대준 선수 간의 싸움을 보고 계시고요. 자, 일 코스, 인코스 계속해서 좀 파고 있는데 지금 side by side로 들어오기는 조금 힘들어 보이죠. 그렇죠. 거의 뭐 붙어갑니다. 근데 지금 지금 육, 칠, 육 등권부터도 지금 계속해서 배틀이 지금 이어지는 상황이고, 지금 토리 선수도 페이스 많이 떨어졌거든요. 이렇게 된다면 지금 구 등 레드자몽과 십 등 이 준 선수까지 이 앞 차량들하고의 격차 그 싸움을 붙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사이 폭차 선수가 인코스 파고들면서 지금 토리 선수하고의 싸움인데요. 자, 여기서 이렇게 되면 브레이킹 싸움인데 보통 일반적으로 여기 인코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 여기서 아, 충돌! 이거는 지금 폭차 선수가 좀 바깥쪽으로 좀 많이 압박을 들어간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지금 토리 선수와 폭차 선수가 충돌이 발생을 하면서 아, 폭차 십일 등까지 내려갑니다. 자, 그 사이 다시 깡 선수와 지금 석성 선수가 붙었거든요. 영 점 이 초면 거의 다 붙었고, 지금 여기서 지금 석성 선수가 어디서 추월 포인트를 만들어내느냐. 지금 깡 선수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일단 이 선수가 적응은 끝났어요. 그러니까 한동안 이 처음에 이제 아세토 코르사 리그에 와서 맨날 꼴찌만 하다가 retire하고 그러다가 이제는 적응했거든요. 이제는 이 시뮬레이션을 어떻게 타야 되는지, 배틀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는 어느 정도 적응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랩 타임이 조금 느리더라도 이 디펜스하고 방어하는 법을 아는 선수예요.
그 물어본 거예요. 왜냐면 그래서 물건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석성 선수는 오늘 첫 참여고요. 첫 참여에 랩 타임이 빠르다고 해서 그러니까 압도적으로 빠르다면 이렇게 장드라이버 선수처럼 무난하게 우승을, 어, 할 수 있겠지만 좀 어정쩡, 그러니까 좀 순위가 내려갔을 때 순위 역전하는 그런 모습은 사실상 첫 경기에서 나오기 쉽지 않거든요. 좀 무리를 하게 되고 오히려 사고를 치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초반에 이, 이 제이디에이치 선수에게 자리를 내주면서 지금 석성 선수 오늘 지금 깡 선수에게 막히면서 오늘 경기 좀 힘겹게 풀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 와중에 핑큐베 선수와 준 선수 간에 지금 구 등 십 등만의 대결이 아니고 앞에 차량들도 좀 바로, 에, 붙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경기는 아직 모른다라고 할 수 있고요. 지금 레드자몽 선수도 그렇게 좀 빠른 페이스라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예, 뒤에 차량들이 충분히 지금 압박을 해서 따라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차량
자, 카트라이더 선수가 인코스 파고들면서, 예, 지금 베스트장 선수가, 어, 순위가 좀 많이 내려갔습니다. 지금 십오 등까지 내려가는 베스트장이네요. 어, 우리 헤레즈까지, 헤레즈까지 인코스까지 또 파고들면서, 아, 거의 뭐 자동문처럼 많이 내려왔어요, 이 선수. 자, 그러는 와중에 지금 그 깡 선수와 지금 석성 선수는, 어, 순위가 좀 격차 좀 많이 멀어졌네요. 자, 그 와중에 헤레즈 선수가 또 실수가 나왔나요? 네, 십육 등까지 다시 순위 변동 발생했고요. 자, 일 등과 이 등은 이 초 차. 아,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이제 팔 분가량 남았거든요. 지금 토리 대 레드자몽 선수가 다시 한번 붙을 것 같고, 지금 폭차 선수가 다시 올라오기에는 아까 사고가 굉장히 좀 치명적이었다라고 좀 말할 수 있겠네요. 자, 그렇죠. 지금 일 등 타임이 지금 이 분대가 나오는 반면에 지금 제이디에이치 선수가 이 분 일 초 오가 나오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예, 간격 일 등과 이 등의 간격은 좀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더 멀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자, 일단 뭐 칠 등과 팔 등 그리고 구 등과 십 등 핑큐베 선수와 준 선수 간의 싸움 다시 한번 붙습니다. 자, 일단 뭐 칠 분 정도 시간이 지금 남아있, 어, 여기서, 아, 이거는 <laughs> 지금 준 선수도 오늘 첫 참여거든요. 아, 이거는 브레이킹 완전 늦었죠. 그대로 푸싱하고 지나가네요. 자, 지금 폭차 대, 아, 리프한. 아, 지금 리프한 선수, 지금 폭차 선수 굉장히 노려보고 있는데 쉽게 자리가 나오지 않는 모습이에요. 아무래도 랩 타임은 나오더라도 이 경기 경험이 적다면 이런 식으로 사고가 좀 많이 발생하는 게 맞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 오늘 그래도 이 부가, 이 부 경기가 초반 사고가 굉장히 좀 그 충돌이 좀 많았지, 그 이후로는 굉장히 클린한, 어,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클린한 경기가 나왔다라는 거는 뭐 다른 말로 하면 좀 노잼 경기가 <laughs> 나오고 있다, 뭐 추월이라든가 그런 게 거의 없이 뭐 노잼 경기 나오고 있다, 이렇게 좀, 어, 말할 수도 있겠는데요. 중위권에서 계속해서 순위가 약간씩 좀 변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아, 이제 폭차 선수가 실수, 아, 폭차에 실수가 나오면서 미끄러지면서, 어, 리프한 선수가 올라갑니다. 아, 저 폭차 선수는 지금 뭐 오늘 오십삼 번이라서 그런가요? 어, 지금 사실 카트라이더 선수까지 압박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 사이 레드자몽 대 토리 선수가 다시, 예, 칠 등과 팔 등 격차가 좁혀졌습니다. 자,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았지, 아, 시간 많이 남았거든요. 오 분 이십 초 정도 좀 남아있어서 아직도 한 세 바퀴, 네 바퀴 정도는 더 남아있습니다, 선수들. 아, 세 바퀴 정도 더 남아있겠네요. 자, 지금 토리 대 레드자몽 간의 싸움이고요. 자, 이번에 토리 선수는 이제 아웃 in out 크게 타주고 레드자몽 선수는 그냥 인, 인코스 탔죠. 어, 이번에, 이번 라인 같은 경우는 토리 선수가 라인 굉장히 좀 잘 탔기 때문에 레드자몽 선수의 격차가 조금 다시 멀어진 모습입니다. 자, 그 와중에 또 카트라이더 선수가 폭차 선수 역전하면서 예, 십삼 등으로 올라가네요. 여기서 또 굴다리에서 또 한 판 붙나요? 자, 일단 여기는 이러면서 side by side거든요. 굴다리 브레이킹 싸움. 자, 여기서 어떻게 되죠? 빠진 다음에, 아, 근데 카트라이더의 브레이킹 나쁘지 않았네요. 굉장히 깔끔한 브레이킹을 보여줬고, 네, 폭차 선수가 들어갈 만한 포인트가 없었네요. 오히려 지금 방금, 예, 브레이킹으로 인해서, 어, 뒤따라가던 베스트장 선수와 그럼 헤레지 선수가 붙어가는 모습입니다. 자, 레드자몽 대 핑큐베. 아, 지금 레드자몽 선수가 쉽게 지금 핑큐베 선수를, 아, 좀 레드자몽 선수 순위가 내려온 것 같죠? 지금 토리 선수하고 배틀하고 있었는데, 어, 십 등까지 순위가 내려왔네요. 뭐 중위권이 약간의 그 변동이 지금, 어, 있는 상황이고, 지금 깡 선수가 지금 삼 초까지 지금 페이스 떨어지긴 했거든요. 이러면 지금 테크니즘 선수와 깡 선수가 지금 격차가 지금 사 초 차, 남은 바퀴 많이 따져봐야 두 바퀴거든요. 그러면 사실상 지금 둘 간의 격차가 일 초씩 좁혀진다고 봤을 때 이대로 될, 이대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상황입니다. 뭐 제가 뭐, 뭐 지난주 일요일 경기는 중계하지 못했지만 뭐 깡 선수가 뭐 포디움까지 오를 정도로 굉장히 좋은 실력을 또, 어, 보여줬다고 하는데, 점점 그런 거, 그러고 보니까 좀 주행에서 안정감이 좀 많이 느껴지는 모습이에요.
지금 레드자몽 선수가 살짝 성격이 좀, 좀 급한 모습이 드는데 좀 더 침착하게 플레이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뭐 랩 타임으로는 분명히 지금 핑큐베 선수보다 좀 더 빠른 모습 좀, 어, 보여주고 있는데 그냥 계속해서 좀 무리를 하면서 좀 손해를 보는 것 같아요. 아, 그 와중에 폭차 좀 살짝 노려봤었으나 카트라이더 선수를, 에, 추월에는 실패합니다. 아, 오늘 뭐 장드라이버 뭐 첫 출전에 저 깔끔한 폴투인, 에, 만들어내겠네요. 지금 이 시간, 남은 시간으로 봤을 때는, 예, 다음 바퀴가 지금 마지막 바퀴로 지금, 에, 보이고요. 자, 지금 토리 대 준 선수 붙었습니다. 아, 오늘 준 선수도 굉장히 좀 급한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 헤어핀이죠. 어, 탈출하면서 전개하고요. 지금 영 점 사 초 간격이고 레드자몽 선수가 지금 핑큐베 지금 확실히 칠 등 팔 등과 어, 이거 인코스 들어가나요? 자, 토리 선수가 이번에 방어해야 됩니다. 같이 side by side 허용을 한다면 마코는 위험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먼저 앞에 들어가면서 막아줘야 되고, 우리 준 선수는 슬립 이용해서 일 코너에서 노려봐야 되는데 여기서 살짝 부딪히면서 간격이 다시 멀어지는 모습이에요. 여기서 슬립이 나오면서 이제 인코스의 side by side 이거를 좀 기대해 봤어야 됐거든요. 자, 이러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안 나오죠. 자, 지금 선두는 이제 마지막 랩 돌입했습니다. 벌써 팔 초까지 인터벌, 예, 벌려나가면서 사실상 뭐 이달에 뭐 이 장드라이버 선수 같은 경우는 랩 타임이 뭐 거의 일정해요. 예, 쭉쭉 당기면서 이제 오 랩부터 이 분대 타임을 찍어주면서 오히려 지금 칠 랩 때는 이 분 삼까지 압도적인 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고요. 어, 뒤따라가는 제이디 선수 같은 경우는 좀 이 분 일 초대에서 이 분 이 초대까지 나오면서 확실하게 지금 일 등을 굳히고 있는 이 장드라이버 선수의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빨라요. 지금 이 부급 선수라고는 할 수 없을 만큼, 아, 굉장히 빠른 실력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토리 선수와 준 선수 간의 싸움인데요. 여기서도 또 막혀버리고 맙니다. 자, 이제 거의 뭐 막바지로 경기 끝나기 직전이고요. 자, 그 와중에 다시 굴다리 싸움인데요. 카트라이더 대 헤레즈. 카트라이더 안 빠진다면 이거 역전이죠. 자, 카트라이더가 십오 등으로 헤레즈 선수 역전하면서 올라옵니다. 자, 그러고 이제 마지막 코너 돌면서 장드라이버 체커기 받기 직전입니다.
자, 그대로 들어오네요. 예, 장드라이버 선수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아, 뭐 폴트윈의 깔끔한, 예, 우승이었고요. 이 등에 제이디에이치, 삼 등에 김태우, 그 다음에 석성 선수가 사 등, 아, 지금 깡 선수가 오 등이네요. 예, 제가 안 본 사이에 순위가 변경이 됐고, 지금 깡 선수가 오 등 들어옵니다. 육 등에 테크니슘, 그 다음에 칠 등 싸움은 결국에는 토리 선수가 자리를 빼앗겼네요. 지금 준 선수가 역전을 해냈고, 어, 그렇죠. 마지막 지금 잔디를 밟으면서 속도가, 속도가, 속도가 안 되네요. 예. 예, 준 토리 선수 순으로 들어옵니다. 핑큐베 구 등이고요. 십 등에, 어, 리프안, 그 다음에 레드자몽 선수가 십일 등 들어오고요. 십이 등에 주라벤, 십삼 등에 폭차,
했는데 제가 아까
십사 등에 베스트장, 그 다음에 헤레즈 카트라이더 선수 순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이거
그리고 캐로사이드 선수가 십육 등이고요. 마지막 블랙아웃 선수가 십칠 등으로 들어옵니다. 자, 마지막까지 오늘 열여덟 대 모두, 어, 완주를 해주면서 좀 멋진 경기가, 어, 나오지 않았나 싶은데요.
아, 제가 깜빡
확실하게 뭐 폴트윈으로 가져갔던 장드라이버 초반 한 일, 이 랩 정도 깔끔하게 막아서면서, 어, 무난한 우승을 차지했고요.
맞아 안 했대요. 그래서
석성 선수도 아, 약간 초반에 말리면서 그렇지만 마지막까지 역전을 해내면서 사 등까지 올라오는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최종 경기 결과 나옵니다. 장드라이버, 제이디에이치, 김태웅, 석성, 깡, 테크니심, 준, 토리, 어, 핑키베, 리프한, 레드자몽, 주라벤, 폭차, 레, 베스트장, 헤레즈, 카트라이더, 캐로사이드, 어, 블랙아웃 선수 순으로 열여덟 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로 일단은 찍어놓은 게 있어서
지금까지 ACCC 아세토 코르사 삼십사 시즌 어서와 리그 육 라운드 마지막 파이널 라운드 용인에서 펼쳐졌습니다. 이 부 레이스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그러니까 아직은 좀 네.